올해 각종 봄꽃들이 일찍 펴 상춘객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마는 과수농가에서는 때이른 개화로 과일 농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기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복숭아 단지에 분홍빛 복사꽃이 활짝 펴서 마치 무릉도원에 온 듯합니다. 올봄 고온 현상으로 예년보다 꽃이 일주일 이상 일찍 핀 겁니다. 하지만 과수농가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벌들이 본격적으로 활동하기도 전에 꽃이 피자 면봉에 꽃가루를 묻혀 일일이 인공적으로 수분을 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작년 이맘때는 벌들이 많이 날아다니면서 수분을 많이 했는데 올해는 어, 바람도 많이 불고 이래서 벌들이 없고 수분이 잘 안 됩니다.
배나무 과수원에서는 하얀 배꽃이 열흘이나 일찍 폈습니다. 일손마저 모자르자 급기야 농약 살포기에 꽃가루통을 연결해 기계로 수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겨울을 난 해충들도 일찍 활동하고 밤에는 기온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병해충이 발생이 심각하게 우려되고 야간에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솔직히 서리 피해라든지 냉해가 우려됩니다.
최근 이상고온으로 봄꽃을 일찍 감상하게 됐지만 과수농가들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